안녕하세요. 천지신당 하정보살입니다. 오늘 방송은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생 양띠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일 년 총운세에 대해 중요하고 핵심적인 부분을 추려서 각 항목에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생월로 짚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은 음력 기준 생년과 생월만으로 신점풀이를 해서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전체 사주나 한 분 한 분의 조상 내력 등의 상황에 따라 중복 또는 변동이 될 수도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면서 방송을 보시면 오해가 없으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청룡의 해를 맞이해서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생 양띠분들의 일 년 총운세 중 핵심적인 부분만 추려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사업 장사를 하시는 분들 또는 프리랜서로 일을 하시는 분들이거나 사업 장사를 하려고 하시는 분들의 운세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창업 후 창업 기회가 들어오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사월생 분들입니다. 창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거나 창업하기 좋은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은데요. 아울러 창업운뿐만 아니라 사업 금전운, 사업 재물운 역시도 함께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창업을 하시기에는 가장 좋은 출발의 시기가 아닐까 생각됩니다. 두 번째는 반대로 창업을 미루시거나 창업하기에는 좋지 않은 시기에 해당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구월생 분들입니다. 사업 실패수, 금전 손재수, 사기수 등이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창업을 하지 않으시는 것이 현명한 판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부득이하게 창업을 해야 하는 분들의 경우 터 운맞이나 도당 운맞이라도 하셔서 좋지 않은 부분을 조금이라도 비껴갈 수 있도록 해보시는 것이 어떨까 생각됩니다. 세 번째는 현재 사업 장사를 하시는 분들 중 사업운, 사업 금전운이 크게 상승작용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오월생, 유월생 분들입니다. 터운과 조상운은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터에서 도와주고 조상에서 도와준다면 금전운, 재물운이 크게 들어오는 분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터운, 조상운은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내 것이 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터 운맞이나 조상 운맞이에 대해 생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는 사업 실패수, 고비, 위기 등이 생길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팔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사업적으로 고비, 위기가 찾아오고 금전 문제, 사기수, 사고수 등이 생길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속는 셈 치더라도 부정풀이, 홍수마귀를 통해서 이러한 시기를 잘 대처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최근 오 년 이내 집안에 상문이 있었던 분들의 경우 상문 부정도 발동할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변화, 변동 속에서 좋은 기회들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칠월생 분들입니다. 변화, 변동이 필요한 분들 또는 변화, 변동이 찾아오는 분들이지만 역설적으로 이러한 변화에 능동적이지 않거나 심지어는 변화를 기피하는 경향이 있을 수도 있지만 이천이십사 년에 이러한 변화, 변동이 조금은 적극적으로 대처하셔야 한다는 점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사 년 변화, 변동수는 큰 재물, 큰 금전 결실로도 이어질 수 있는 시기라는 점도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반대로 변화, 변동, 사업장 이전, 투자 등 하지 않으셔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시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사업장 이전, 투자, 확장 등과 같은 변화, 변동은 길보다는 흉이 더 많은 시기이기 때문에 심한 경우 금전손재, 사고, 사기, 부도 등을 당할 수도 있는 시기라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사업운, 장사운에 이어서 직장 관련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취업운, 이직운, 승진운이 크게 작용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사월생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은 새로운 출발을 의미하는 해이기도 하지만 피부정, 몸부정, 상문부정 등과 같은 부정만 없다면 전체적으로 운세가 상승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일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는 본인이 계획한 대로 거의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직장, 일과 관련해서 실패수가 많을 수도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일월생, 팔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본인이 생각한 대로 마음먹은 대로 일이 진행이 되지 않거나 계획과는 어긋나는 일들이 많은 시기이기 때문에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이직을 생각하시는 분들 또는 일과 관련해서 계획을 가지고 준비하시는 분들은 계속된 난관에 부딪히거나 종국에는 실패로 이어지기 쉬운 시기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개인에 따라 그 원인이 다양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쪽 제자분과 한 번쯤 상담을 받으셔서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해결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직장운, 직장 금전운, 재물운이 크게 상승작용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오월생, 유월생 분들입니다. 영업계통에 계시거나 능력제, 성과급 형태로 일을 하시는 분들 또는 프리랜서 형태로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천이십사 년 한 해만큼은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기대 이상의 성과나 목표를 달성할 수도 있는 한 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실직 위기, 퇴직 위기를 조심해야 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칠월생, 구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직장 내 모함, 갈등, 구설 또는 사고 등의 여러 가지 이유로 실직, 퇴직 위기가 있을 수도 있는 분들입니다. 특히 억울한 일을 당하거나 사고로 인해서 직장을 잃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연초에 홍수마귀를 하시거나 한두 번쯤은 방생을 하시거나 또는 부정 관련 예방부적이라도 항상 몸에 지니고 다니셔서 최소한의 예방이라도 해보시는 것이 어떨까 생각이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부동산과 관련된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부동산 매매운, 부동산 관련 금전운이 상승, 작용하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오월생, 십일월생 분들입니다. 부동산 매매와 관련해서 부동산을 팔려고 하시는 분들이나 부동산을 취득하려고 하시는 분들 모두 부동산 매매운이 크게 작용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본인이 계획한 대로 일이 진행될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만 시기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천이십사 년은 놓치면 향후 일 년에서 이 년은 부동산 매매 취득은 다소 어려울 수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에 좋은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첫 번째와 반대로 부동산 매매가 어렵거나 부동산으로 인해 금전 손재가 생길 수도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삼월생, 구월생 분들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부동산 매도 또는 부동산 문서 취득이 다소 어려운 시기일 뿐만 아니라 부동산과 관련해서 금전 손재수, 금전 사기수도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부동산 거래뿐만 아니라 부동산과 관련된 일에 있어서 어느 때보다도 신중하시고 부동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도 미리 점검을 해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부동산 관련 횡재운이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사월생, 유월생, 십이월생 분들입니다. 부동산 관련 횡재운은 첫 번째에 말씀드렸던 부동산 매매운, 취득운도 일부 해당될 수 있지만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 금전 횡재가 작용하기 때문에 부동산과 관련된 보상, 상속 또는 시세 차익, 지역 특수 등으로 인해 부동산과 관련된 좋은 소식들이 있을 수 있는 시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부동산 관련 금전 손재수, 사기수, 관재수가 생길 수 있는 분들입니다. 해당되시는 분들은 음력 이월생, 칠월생, 시월생 분들입니다. 부동산 관련 투자나 취득 또는 부동산 매매 관련해서 사기수, 관재수가 크게 발동하거나 부동산과 관련된 금전 손재수가 들어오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에는 부동산 관련 투자나 문서 취득은 가급적이면 미루시고 부동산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의 경우 부동산과 관련해서 금전 손재수, 관재수가 있을 수도 있는 시기라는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천구백오십오 년 을미생 양띠분들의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에 있을 중요하고 핵심적인 운세만 짚어서 일 년 총 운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